안녕하세요. 드리피 채널 여주입니다. 채널의 여주인공이고요. 여자는 저 혼자입니다. 오늘은 시골에 있는 친정집에 가요.
몇 킬로 남았다고 나오냐?
다 왔어요. 주차는 집 앞에 하고요. 우리 집 남편입니다. 좀 뚱뚱하죠? 요새 비도 많이 오고 위험하다고 가지 말라는 곳이 많아 친정집 마당 뒤 텃밭에서 커피 마시려고요. 엄마도 보고요. 아이두젠 반타는 작년 겨울에 구매해서 잘 쓰고 있어요. 피칭이 편하니까 자꾸 쓰게 돼요. 작은 키에 뿅 하면 지붕이 세워져요. 위치 잡기도 편하고요. 개방감도 좋고요. 배가 나와 쪼그려 앉기 힘들 텐데 잘하고 있군요. 커피 재료를 놓을 데가 마땅치 않아 저렴이로 하나 샀어요. 조립이 어색하죠? 처음 해보는 거라. 한여름이라 풀벌레 울음소리가 요란해요. 나름 진열 좀 해봅니다.
오늘의 커피는 요즘 유행하는 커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항상 남편이 만들어주는 커피를 마셨는데 오늘은 제가 만들어 주려고요. 하기 싫었는데 남편이 시켰어요. 날씨도 덥고 해서 프렌치프레스에 생수로 추출하려고요. 추출될 동안 잠시 옆에 두고요. 유리병 준비했고요. 거품기도 준비했고요. 숟가락과 설탕도 준비했어요. 유지방 35%인 휘핑크림도 준비했어요. 휘핑크림에 설탕 2숟가락 넣어서 크림으로 만들려고요. 오늘의 커피는 아메리카노에 휘핑크림을 올린 요즘 대세 아인슈페너입니다. 짠! 생크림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시원하게 얼음 채우고 추출된 커피 담아주고 팔 빠지게 휘저은 생크림 가득 올려줍니다.
처음 만들어 본 아인슈페너는 크림 맛이 맛있었고요. 남편보다 제가 더 재능 있는 것 같아요. 장마철 비도 많이 와서 시골집 엄마가 걱정되었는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다녀가니 마음이 편해지네요. 지금까지 드리피 채널 여주였습니다.